하늘정원에 사는 깨비다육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콧물이 막 나옵니다. 너무 추워요. 너무 추운 거 싫어. <laughs> 정말 왜 이렇게 추운 거야. 얼어 죽을 것 같아요. 아니, 올겨울은 왜 이렇게 초반부터 센 거예요. 너무 세네. 우리 다육맘님들 진짜 유격훈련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. 아, 저도 유격훈련 너무너무 빡세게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자, 오늘은 이렇게 우암도에 화분이 도착했어요. 그래서 우암도의 화분 소개 좀 한번 하겠습니다. 인터넷 엑스플랜트 들어가시면 우암도예라고 검색란에 치시면은 우암도예 화분들이 아주 쫙 나옵니다. 어마무시하게 많이 나와 있어요. 여기에서는 이제 세트로 구매할 수 있지만 거기에서는 이렇게 콕콕콕 집어가지고 내가 원하는 거, 아 이쁘다, 요것도 이쁘다, <laughs> 저것도 이쁘다 이래가지고 그것만 콕콕 찔러가지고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서는 이제 랜덤으로 세트로 드리는 거예요. 그리고 전화번호는 010-9395-1775번으로 문자 주문해 주시면 되고요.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만 문자 주문하시고, 그리고 문자 주문은 다 되시고요. 통화만, 전화는 피해 주시는 게 좋죠. 이분들도 쉬셔야 되잖아요. 밤에까지 일을 하시면 그 다음에 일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꼭 그 문자 주문은 가능하지만 통화 전화는 좀 피해 주시는 거, 요런 센스 아주 필요합니다. 이 우암도에는 직접 찾아가셔도 돼요. 이 우암도에는 경북 영주시 휴천 1동 1749-2번지로 내비를 꼭 찍으셔가지고 가시면 거기에 그 다육이도 한 포트에 1,200원 밖에 안 해요. 1,200원 밖에 안 하고 1년 묵을 때마다 조금 조금씩 밖에 안 올라갑니다. <laughs> 너무 저렴하게 파시고, 그다음 화분들도 너무 무시하게 많아요. 여기 있는 거는 뭐 아무것도 아니에요. 엄청나게 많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이렇게 사각 화분이 왔는데요. 요거 우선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사각 화분 제가 심어 놓은 거, 요거 심어 놓은 거 제가 또 먼저 보여드릴게요. 자, 우리 제 털신 신고 <laughs> 털신은 맨날 나와, 맨날. 아, 되게 좋은가 봐요. 이렇게 선물은 여자들한테는 이렇게 행복할 수가. <laughs> 자, 아까 그 사각 화분이 요거예요. 이렇게 심어놨던 건데 너무 이뻐요. 그리고 활용도가 너무너무 좋습니다. 아, 이렇게 일자로 된 것들을 심어 놓기가 굉장히 쉽지 않잖아요. 그리고 두 아이나 세 아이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심어 놓으면요, 진짜 이뻐요. 그리고 여기다 리톱스 심어도 이쁘고요. 이렇게 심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우암도에 여기 보시면 이런 화분들도 굉장히 많아요. 그 우암도에 채널 가지고 계시거든요. 거기 가시면 우암도예 아니면 박병일 이렇게 치시면은 거기에 다 나와 있습니다. 너무너무 많이 나와 있고요. 그리고 세일 이벤트, 대박 이벤트, <laughs> 초특가 이벤트 이런 거 진짜 많아요. 그러니까 그런 거 기회 잡으셔가지고 정말 저렴하게 파시니까 다 수제 화분이에요. 다 수제 화분. 그러니까 그 기회에 꼭꼭 챙기셔가지고 득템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요거는 주문하실 때 이제 요거 이렇게 캡처하셔가지고 하셔도 좋습니다. 요거는 이제 풍 12번이에요. 3개에 3만원이래요. 이렇게 3개, 하나에 10,000원꼴인 거예요. 이거 다 일부러 그 스폰지 갖다가 이렇게 터치터치 해가지고 다 이렇게 만드신 거래요. 와, 이거 예술 감각이 너무너무 뛰어나세요. 정말 이거 가을 풍경 같아. 가을 풍경. 오, 이거 너무 멋있어요. 그리고 완전 한 폭의 산수화 같습니다. 그리고 요거 소나무 보세요. 와, 진짜 화사하니 너무 이쁘죠? 너무 이뻐. <laughs> 이거 봐. 이거를 어떻게 다 이렇게 손으로 일일이 그렸다는 게 너무 신기하죠? 요거 하나에 10,000원밖에 안 해요. 10,000원. 여기 높이가 12cm고 여기가 10cm래요. 10cm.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시면 요거 빨간 포트 화분 요렇게 쏙 들어가는데, 요거 이제 빡빡하게 심으면 한 빨간 포트 두 포트 정도는 들어가겠죠. 그리고 요걸로 다 이렇게 재보시면 요 정도, 이렇게 요 정도 사이즈가 됩니다. 요거 높이도 12cm 정도 돼가지고 높이도 조금 있어가지고 목대 있는 거나 이런 거 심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너무 좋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아래 아이들은 여기 사각화분, 여기 이렇게. 자, 요 꽃 화분은 39번입니다. 39번. 3개에 24,000원이래요. 그러면 하나에 8,000원. <laughs> 뭐야? 하나에 8,000원밖에 안 돼. 10,000원도 안 돼요. 10,000원. 야, 대박. 이게 어떻게 10,000원도 안 되지? 야, 이거 진짜 이거 사이즈도 너무 좋고요. 이거에 이제 일자로 이렇게 심어도 너무 이쁘고, 여기에다 리토스 같은 거 심어도 괜찮고요. 오, 이게 너무 이뻐요. 저 아까 보여드렸죠. 그런 거 화분 심으면, 유기들 심으면 너무 이쁩니다. 이렇게 여기도 장미 화분이 있고요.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. 아까 보여드린 그런 코사지들도 있고, 요런 코사지들도 있고, 그리고 이렇게 여기 유약이 안 발라져 가지고 이렇게 소리가 너무 좋죠. 여기 소리가 다 나요. 그리고 잡으면 확 딱 잡히고, 여기 이렇게 흑유를 발라가지고 투톤의 느낌도 이렇게 나고요. 이렇게 완전 자연스러움입니다. 그리고 요거 그 통풍도 좋고 이게 물마름이 굉장히 좋아요. 이게 이제 유약을 안 바르다 보니까 이 아이들이 숨 쉴 수 있게끔 그렇게 다 만들어 놓은 거라서 너무 좋습니다. 제가 써보고 나서 지금 꽤 오래 썼죠. 1년이 넘게 썼는데, 야, 이거는 진짜 <laughs> 강추 강추. <laughs> <laughs> 아, 너무 좋대. 맨날 좋대. 다 좋대. <laughs> 여러분들 꼭 한번 써보세요. 곳곳에 저는 우암도예 화분이 이렇게 많아요. 여기 보세요. 여기도 다 우암도예 화분이에요. 이런 종류들의 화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이런 거 보시게 그 우암도예나 그 박병일 치시면 거기 그 유튜브 있으시니까 거기 들어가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흙도 왔어요. 흙. 제가 어제 요거 분갈이 했잖아요. 요거 아르케인 하고 요거 엘샤예요. 다 우암도예 분으로다가 그 분갈이를 한 거예요. 이 아이들이 다지기에는 진짜 좋아요. 색감도 너무너무 이뻐지고 그러기 때문에 아이들 성장하는 것도 너무 좋고, 우리 뭐 다육이 키우는 게 색감 이쁘게 키우려고 하는 거잖아요. <laughs> 요 우암도예 화분 저기 흙이요. 모래 성분이 굉장히 많아요. 굉장히 많아가지고 보시면 모래밖에 없어 보여요. 근데 자세히 보시면 훈탄에 뭐 펄라이트에 녹소토, 에스라이트. 저는 에스라이트 비싸서 못 쓰거든요. 근데 그런 게 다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요즘 모래 구하기가 너무 힘들대요. 그래서 진짜 모래 쓰기가 들어가 있는 흙 찾기가 진짜 어려워요. 근데 요거는 진짜 모래도 많이 들어가 있고 좋은 성분 11가지가 다 들어가 있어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저는 여기에서 이게 쭉 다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서 강모래하고 에스라이트 들어간 게 너무너무 좋아. <laughs> 너무 좋아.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없어요, 진짜. 근데 이런 거 다 넣고도 가격이 짠! 이렇다는 거. 자, 10kg에 15,000원이고 20kg에 25,000원이래요. 이게 말이 되는 가격입니까? <laughs> 아, 택배비 빼고 나면요, 진짜 10,000원 돈밖에 안 해요. 10kg에. 그 택배비 다 포함되어 있는 가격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엄청 저렴한 거예요. 이만큼 저렴한 데는 대한민국 찾아봐도 없을 것 같아. <laughs> 자, 그리고 그렇다고 흙이 뭐 안 좋으냐? 그것도 아니야. 너무너무 이쁘게 잘 다져지고, 물 빠짐도 너무 좋고요. 여름에는 그냥 아주 그냥 편하게 날 수 있습니다. 물 저는 편하게 줘요, 아주. 이렇게 해서 이거 구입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흙하고 화분하고는 같이 갈 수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따로 주문하셔야 돼요. 이렇게 여러분들 한번 써보시고 정말 좋다 싶으면 또 주문해서 쓰시게 돼요. 이제 겨울 지나고 나면 봄 분갈이 또 하잖아요. 저는 겨울에도 그냥 분갈이 해요. 대신에 아이들 물 주는 거면 아이들 관리만 조금 잘 신경 써서 하면은요, 겨울에 해도 크게 문제가 없어요. 이제 분갈이하고 추운데 밖에다가 내놓으면 뿌리 활착도 늦고 물 주는 것도 이렇게 관리를 좀 잘 해주셔야 되겠습니다. 그러면 뭐 크게 문제 없는 것 같아요. 오늘 이렇게 또 우암도의 예쁜 화분들 소개시켜 드려 봤어요. 여러분들 이렇게 예쁜 화분들 저렴하게 판매하실 때 얼른 얼른 가셔서 득템하시고, 이 엑스플랜트 가셔가지고도 또 이렇게 득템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